예. 예천군 호명읍 그 도청에서 자동차는 5분 이내 거리입니다. 요 산자락에 동향집인데 지은 지가 한 7년차 돼도 아주 깨끗합니다. 그 사정상 급매로 나왔는데, 예, 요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마당에서 이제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가 보자. 대지가 200평, 그리고 앞에 요 보이는 요게 텃밭을 하나 이름이 요게 491평, 건물이 30평입니다. 7년차 됐는데 요 금액은 한 2억 6천 정도. 그래 이야기가 이제 어느 정도 협의가 된 상태입니다. 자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거실이 상당히 크게 지었네요. 자, 입구에부터 여기에 방이 하나, 이 방 옆에 화장실 널찍하게 했네. 화장실이고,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세탁실? 네, 세탁실이네요. 세탁실이고 주방이고, 여기도 보조 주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보조 주방. 할머니 연세 드셔가지고 서울로 가셨다는데, 자, 그러면 거실, 천장을 높게 했네. 자, 높게 했고, 자, 그러면은 여기 이제 거실 안방인가 봐요. 안방에 화장실도 따로 돼 있고, 이건 붙박이장 해놓고 그랬네요. 아우, 천장이 높아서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기 제가 영상을 또 유튜브로 다시 또 찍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전화 주시면은 저 세밀하게 찍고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전화 주시면 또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저는 요 대가 공인중개사입니다. 예천현 대가 공인중개사, 지역번호가 653, 054죠. 653-1130, 휴대폰 010-3831-0084. 예, 요 보시고, 예, 주인분들께서 계시네. 보시고 난 뒤에 전화 주시면 또 설명드릴게요. 자, 전체로 한번, 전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전체 텃밭이 상당히 넓고 좋네요. 하우스도 되어 있고. 자, 이상입니다.